보면 일단 첫 번째로 x가 두 번째 거만 하면 돼? 다 하면 돼?
두 번째.
마3하고 2 사이?
네.
이거지. 양수음수.
양수.
양수음수.
음수.
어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그 뭐라고요?
응?
네?
뭐야 이거?
이상한
이상한 거. 이 이상한 거는 언제나 성립하는 거야? 언제나 성립 안 하는 거야?
이게 이상해.
어? 이거 언제 성립 안 해? 이게?
그 5하고 아, 형태예요.
9. 언제 성립하지? 그럼 봐. 원래 우리 해라는 건 이거는 x가 어떤 애가 되더라도 성립하는 거지. 맞아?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모든 실수가 해란 말이야. X가 어떻게 돼도 다 해가 되는 거잖아. 그렇게 모든 실수가 해라고.
근데 2를 왜 넘긴 거예요?
아, 넘겨도 돼. 7, 7, 상관없어.
9도 넘기면 안 돼요.
이랬다.
9를 그냥 4도 넘기면 0, 0 돼요.
아닌데? 9도 넘기면 마사가 0 이렇게 된대?
아, 다 성립하는.
모든 실수라고. 근데 그럼 모든 실수와 이거의 공통된 범위는 얘가 되겠지. 됐어?